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AFSTARZ입니다.
예.
네, 여러분들 저희가 요즘 밀고 나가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죠?
자, 저희가 저희 멤버들이 아이돌분들의 커버 댄스 영상을 저희가 그걸 보고 디스를 하는 것이죠.
호!
왜냐? 저희는 가족이니까.
친하기 때문에.
그렇죠.
악감정 하나 없이
그냥 디스 해버리는 우리 우리 우리들만 할 수 있는 이야기, 그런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저희가 아이즈원 분들의 리뷰를 많이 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번에 가리가리 노가리 노가영이 아이즈원 분들의 피에스타를 커버했습니다.
노가리. 저희가 또 그걸 보고 디스를 안 할 수가 없죠.
와우. 그렇죠.
아, 입이 간지럽네.
그러니까 가만히
아,
<laughs>
있을 수가 없지.
아 입이 간지럽네.
아, 노가리.
아, 안 되겠네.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 한 저는 목 푸세요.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아, 얌, 얌, 얌.
아, 아, 아.
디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악감정은 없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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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아, 아, 아,
아,
왜 이러는 걸까요?
어, 의상은 예쁘구만.
어, 의상, 의상은 괜찮네.
아,
의상 예쁘.
의상만.
어, 어, 어.
어, 진지해, 진지해.
오, 오, 잘해,
보조개 이쁘다.
아, 근데 너무 예쁘긴 하네.
잘해.
왜 얘는 이쁘게 찍어줬냐?
짜증나네.
용준 진짜 너무한다 이거.
아, 진짜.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얼굴이 문제야. 어, 잘해.
아, 비어 보인다, 비어 보인다.
아, 너무 보인다.
아, 너무 비었다, 너무 비었다. 아.
디스전. 오, 자기 영상 찍을 때만 저렇게 빡세게 하네.
그니까. 아, 상큼하지가 않아. 아이즈원 분들이랑 너무 달라. 그 느낌이 아니야.
맞아, 맞아. 아, 머리 묶어주고 싶다.
아, 걸리적거려, 진짜 머리.
아, 왜 한쪽만 넘겼대? 잘하긴 하네.
오, 잘하네.
야, 노가리!
깔끔하네. 방금 윙크한 거 봤어요?
어, 윙크했어요?
윙크했어요?
아, 아,
춤만,
머리, 머리,
아.
춤만 봐, 춤만.
머리 때문에 안 보여. 왜 보름달이 떠 있냐 저기에.
아, 근데 디테일까지 잘 따긴 했네요.
달걀 아니었어, 달걀? 달걀 아니었어?
다만 아이즈원이 아니라.
아, 웃는 거 어색해 죽겠네, 진짜. 아, 웃는 거 어색해 죽겠네, 진짜.
안무는 잘해요. 안무는 잘해요.
그니까. 잘 땄어요?
아, 무거워. 가볍지가 않아.
설마 벨트에 저거 테이프인가요?
아이즈원 분들은 되게 가벼우시던데 이거 할 때.
그러니까요.
오빠도 무겁다는 거. <laughs>
이제 저는 채연님 파트를 나오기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엄청 디스해야 돼.
언제 나와요?
간다! 아, 뭐야, 뭐야.
아, 잠깐만.
굳었어, 굳었어.
아, 가연아.
약간 상체 하체 따로 노는 느낌인데.
아, 비어 보인다, 진짜.
오.
진지해, 진지해.
그니까, 그니까.
아는 가사 나왔죠 이제?
미끄러진 거 아니었죠?
덩실덩실 하는구만.
아, 깜짝이야.
아까적인 거 아니죠?
약간 살아난 것 같은데 지금.
아, 얼굴 되게 작다.
부럽다.
지금 약간 빨려들라고 이렇게 하는 건가?
오.
오, 카메라 무빙.
가연이 칭찬이 아니었죠? <laughs>
<laughs>
아, 힘, 힘이 너무, 힘이 너무 딸리는 게 느껴져요.
지쳤어. 지쳤어, 지쳤어. 지쳤어, 지쳤어. 아, 이 느낌이 안 나잖아.
춤이 급하네.
진짜요? 아, 아, 뭔가, 뭔가 힘이 없는데요?
처음이랑 다르게 힘이 너무 빠졌는데?
아.
머리도 점점 젖어가고 있어.
근데 그만큼 이 춤이 빡세서.
그니까요.
아,
저 박수는 쳐드립니다. 박수는 쳐드립니다. 제가 박수는 쳐드릴게.
일단은 저는 인트로 영상 만드신 김수관 팀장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와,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아주시면 좋겠고요. 이게 저희가 친하다 보니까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본 거니까요.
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안무적인 부분에서는 당연히 가연이가 잘 따고 잘했지만 이제 저희는 여러분들과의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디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악감정 없습니다.
네.
근데 이 사람은 악감정 있어 보여요.
좀 있어 보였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일 많은 말을 했고 친해서 더 악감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 가연이랑 친합니다. 그래도 가연이가 대단한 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오해받을까봐 말하는 건데, 이게 나오자마자 이틀 만에 따서 바로 찍은 거잖아요.
와우.
아,
그래서 저는 그리고 옆에서 촬영하는 것도 처음부터 봤거든요.
인정?
음.
땀 계속 흘리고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물 갖다 주고 막
네, 네, 알겠습니다.
니니니 인정 인정 인정.
이게 바로 이게 이게 바로 병 주고 약 주고.
가연아 사랑해.
예, 예, 알겠습니다.
니니니 고생했네.
저는 방, 방탄소년단 분들의 Black Swan 나왔을 때 두 시간 만에 따고 퇴근길에 집을 갔다 다시 와가지고 여기서 영상을 찍었는데 그건 왜 칭찬 안 해주시고
우와, 정말 멋있다.
역시 대박이다.
그때
와, 정말 멋있다.
그때
짝짝짝짝짝.
제 영상 리뷰할 때는 이렇게 막 칭찬들 안 해주시고 정말 너무하시네.
우와, 대단하다.
와, 정말 대단하다.
역시 역시 우리
일단 저는 다음 디스는 박현수입니다.
역시 소울.
그 다음은 이하늘이고요.
와,
그 다음은 이제
말 안 해도 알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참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요즘 밀고 있는 컨텐츠 중에 컨텐츠 중에 컨텐츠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많은 댓글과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에이프스타즈였습니다.
에이프스타즈였습니다.
안녕. 가연아 상처받지 마.
가연아 가족들의 애정해.
가연아 사랑해. 언니가 사랑해.
아, 상처, 상처 받으면 안 돼.
너 예뻐.